안녕하세요. 선라인 선상루어 필드스텝 최진호입니다. 오늘은 타이라바 자작채비 만드는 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타이라바를 하실 때 만들어진 제품들을 많이 쓰셨죠? 이제 타이라바를 이제 하시면 하실수록 자신만의 이제 채비를 만들어서 낚시를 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때 이제 자작채비를 만드는 방법, 그것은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일단 훅을 이제 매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릴 거예요. 뭐 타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은 현장에 가셔서 막 교체를 하고 직접 바꾸실 수 있지만, 훅 같은 경우에는 미리 집에서 여러 개를 준비해 주시는 게 좋아요. 훅은 바늘을 매고 접착제를 바르고 이런 작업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집에서 여러 개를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훅을 매는 방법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늘 묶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기 위해서 지깅용 큰 훅과 굵은 줄을 준비를 했어요. 자, 먼저 바늘을 잡으신 다음에 어시스트 라인을 바늘 안쪽에 이렇게 함께 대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원형 고리를 만드시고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네 바퀴에서 다섯 바퀴 정도 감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라인을 아까 만들었던 그 구멍에다가 넣어주시면은 매듭이 끝납니다. 잘 잡아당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 기둥줄도 잡아당겨 주시고, 자, 그렇게 해서 요 두 라인을 꽉 잡아당겨 주시면은 바늘 묶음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안에 있는 이제 기둥줄이 이 뒤 바깥쪽으로 가면 안 돼요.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요 바늘 귀에 라인이 걸려서 쓸려서 끊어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바늘 안, 안쪽으로 해서 기둥줄이 나올 수 있게끔 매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매듭이 풀리지 않도록 이 부분에다가 어, 순간 접착제를 발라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이소에 가보시면은 순간 접착제를 판매를 합니다. 끝에 이제 브러쉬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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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라인끼리 서로 붙어서 어, 풀리지 않게끔 해주는 역할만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자투리 라인 있죠? 다 이제 접착제가 마르면 이 라인 부분을 잘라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양쪽에다가 훅을 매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주시면 됩니다. 이 두 바늘 간의 거리는 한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되면은 어, 타이라바 뿐만 아니라 어, 나중에 이제 인치쿨을 쓰시거나 그럴 때에도 상당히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차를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 부분을 묶어주시면 단차가 이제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단차를 내가 더 길게 주고 싶다, 상황이 단차를 좀 길게 줘야 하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뒷바늘을 단차를 이제 길게 주시고 이 부분을 이제 묶어서 매듭을 해주시면은 단차가 길게 만들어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바늘은 이렇게 묶어둔 상태로 보관을 하셔서, 어, 낚싯대 가져가시면은 됩니다. 자, 그럼 타이라바 훅을 가지고 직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훅을 잡으시고 어시스트 라인은 요츠아미의 그 어시스트 라인 팔 호 사용하시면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라지 사이즈의 바늘이기 때문에 다섯 번을 묶었습니다. 구멍으로 통과를 시켜주시고요. 자, 강하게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바늘 안쪽으로 기둥줄이 들어가게 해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매듭 부분에다가 이렇게, 어, 순간 접착제 살짝만 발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다 마르면요, 여기 남아있는 자투리 라인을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중간에 줄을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잡아주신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당겨 주시고 자투리 라인 자르고 자투리 라인을 손에 잡아뒀던 부분에다가 집어 넣어 주세요. 그 다음에 양쪽으로 당겨 주시고요. 바늘귀에 이렇게 당겨서 밀착을 시켜주시고 다시 또 안쪽으로 잘 갈 수 있게끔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어, 순간 접착제를 조금만 살짝 라인끼리만 엉겨 붙을 수 있게끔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투리 라인은 또 잘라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아까 보셨던 그, 어, 훅 완성이 됩니다. 현장에 가셔서 단차 조절을 하시고 중간에 매듭을 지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자, 매듭은 이렇게 단차를, 어, 만드신 다음에 원을 만들어 주시고 이 원에다가 한 번, 두 번 돌려서 묶은 다음에 양끝을 잡아당기는데 단차 잘 봐주시고 잡아당겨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참 쉽죠? 자, 이번엔 타이를 조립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조립 파츠는 어, 시마노사의 조립 파츠입니다. 거는 형식으로 나와 있어요. 파츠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거는 형식하고 이제 끼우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거는 형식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자, 이렇게 파츠가 있고요. 잘 보이시죠? 자, 여기 이제 실리콘 링을 빼게 되면은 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홈에다가 타이를 걸어 주시면 돼요. 걸어 보겠습니다. 잡아주시고 거기 이제 나와 있는 돌기에다가 어, 타이를 이렇게 걸어 주시고 나와 있는 돌기에다가 음, 타이를 이렇게 걸어 주시고 단순히 걸어 주시면 됩니다. 아주 쉬워요. 그래서 음, 그 라인을 끊지 않고도 이렇게 거는 형식이기 때문에 손쉽게 어, 타이를 조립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빼두었던 그 실리콘 링을 다시 끼워서 눌러주시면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제 바늘은 이렇게 단차를 주고 중간에 매듭을 지어서 달아주시면 돼요. 저는 바늘 한 개 정도 단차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진 다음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서 고리를 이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루프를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예쁘게 단차가 생겼죠? 자, 이 상태에서 어, 파츠에다가 끼우시면 됩니다. 파츠에 뒤에 구멍에다가 집어 넣어 주시면은 이렇게 통과가 되겠죠? 이렇게 자작채비가 완성이 됩니다. 시마노사에서는 고무 홀드라고 해서 까만색 고무 파츠가 하나 더 나옵니다. 뭐 용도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이렇게 바늘을 끼워주시면은 한 번 더 이렇게 파츠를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고요. 요 위에 이제 헤드가 오겠죠? 헤드가 이렇게 파츠가 충격을 할 때 그 부분을 흡수해주기도 하고, 시마노 전용 헤드를 이제 쓰시게 되면은 이 파츠가 헤드에 쏙 들어갑니다. 딱 끼워져요. 그래서 이제 반 고정식의 형태로 이제 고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무 파츠 달아주시면은 유용해요. 고무 파츠는 이런 이제 제품으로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피니시 홀드라고 적혀 있죠. 자, 이렇게 이제 파츠가 완성이 됐습니다. 바늘의 이제 사이즈는 회사들마다 좀 다른데요. 뭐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나와 있는 회사들도 있고요. 뭐 구 호, 십일 호, 십삼 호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있는 사이즈 필요하신 부분을 골라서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설명드릴 부분이 있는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거는 형식의 조립 파츠가 있고 끼우는 형식의 조립 파츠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거는 형식의 조립 파츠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 파츠는 다이와사에서 출시를 하는 파츠입니다. 뭐 알에이알비형 파츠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자, 이 파츠를 쓰다가 어, 타이를 교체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제 고무 링을 빼주셔야 돼요. 이렇게. 아, 이렇게 실리콘 링이 있죠? 그 다음에 타이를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다른 타이를 가져와서 넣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이제 어, 끝을 잡고 요 실리콘 링에다 이렇게 막 넣어야 되는데, 이 실리콘도 빳빳하고 그 다음에 이 실리콘 링도 빳빳해서 잘 안 들어가는 경우도 많고요. 이렇게 이제 얇은 타이 같은 경우에는 잘 들어가는데, 좀 이제 넓은 이제 타이 같은 경우, 뭐 이런 타이 같은 경우에는 이 작은 구멍으로 잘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불편해요. 그리고 이제 뭐 타이를 교체할 때뿐만 아니라 이 밑에 이제 바늘이 있죠? 이 바늘은 이제 단차를 조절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단차를 조절한 것들을 여러 개 가지고 다니면서 여기다 걸어줘야 돼요. 그리고 이 여유줄도 적기 때문에 이 안에 이제 고리를 줘서 달아주는 것도 상당히 좀 불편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불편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걸어주는 형식의 파츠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는 자칼의 이제 backfire 이제 접속 파츠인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어, 캡 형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들어주고, 우리 아까 만들었던 훅에 이제 그 고리 있죠? 거기다가 그냥 이 타이를 쑥 넣어서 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냥 어, backfire를 쭉 눌러버리면은 완성이 됩니다. 아주 편하고 빠르게 어, 채비를 교체할 수가 있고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시마노 파츠라든가 자칼 파츠처럼 거는 형식의 파츠가 현장에서 쓰기에는 상당히 빠르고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어, 기성 타이라바 제품이 아니라 직접 만드는 자작 타이라바 만드는 방법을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해 가시면은 현장에서 패턴에 맞는 그 타이라바를 바로 교체를 하시고 만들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더 많은 조과를 올리시는데 상당히 유리할 겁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기 때문에 따라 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세요. 자, 자작 채비를 만드는 데 있어서 한 가지 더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만드는 방법을 눈으로 이해하시는 게 아니라 손에다 익히셔야 돼요. 어떤 매듭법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손으로 연습하셔서 익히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배라고 하는 공간은 상당히 음, 환경이 좋지 않습니다. 파도와 너울에 항상 흔들리고 멀미의 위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 이동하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어, 손에다가 이 부분을 익히셔가지고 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패턴에 맞추셔서 더 빠르게 채비를 교환을 하실 수가 있고 이것은 조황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이에요. 자, 오늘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고요. 어, 오늘 내용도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잊지 말고 꼭 구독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